친구지 하나 어이없네. 귓말? 어? 마이너스 백칠십에 사십? 어, 일단 보고 자 뭔데? 돈 복사? 복사 백육십육 원으로 무한히 복사하면 되잖아.
점프 맵 성공 시 십오 배예요.
아 잠깐만, 점프맵?
스나랑님이 오천 원으로 칠만 오천 원 나가셨어요. 이틀 만에.
마마야 이거 어디로 들어가?
어, 아, 나, 어, 나나양님 안녕하세요. 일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마마가 불러서 왔는데.
예, 안녕하세요. 일로 오세요.
아 여기 문.
아, 이따가 플레임 사천 원 돌려줘.
마마야.
나나야 와봐.
어, 그 꿀팁 전수 안 돼. 피켓 빨리 빨리.
어 가자 가자.
아니 아니 선생님.
아 저희 저 나나나나나나나.
아니 그냥
저는 마마가 볼일 있다 그래서 온 거나.
아 볼일이 잠깐 있어가지고 그런 거지.
불법. 저기 불법 운영하시면 안 돼요.
아이, 그럼요.
불법, 불법 하시면 저희 문 닫아요.
마마 이거 뭐야?
나나야 이것만 들어봐봐.
어.
나 칠천 원 냈는데 십만 원 탔어.
아니 근데 이거 러너님 개인 사비를 주는 거야?
못 사, 못 사.
아, 못 사?
이거 그냥 퍼주는 거야, 퍼주는 거야.
아.
재화 순환을 위해서 퍼주는 거니까 나나양님도 시원하게.
마마야 나 천 원만. 나 갚을게.
빌려줄 수 있지.
어, 나 돈을 안 들고 와가지고.
어 진짜 해보면 알 거야.
따가지고 천백 원으로 갚을게. 아, 잔디 안 밟고 여기 떨어지면 되잖아.
어, 여기까지 쉬워. 여기까지 좀
그치?
멋있다.
어.
보법이 달라.
어?
다르긴 하네. 어렵던데. 저기가 어려워. 저기가.
어,
트릭이죠, 트릭. 네.
아, 야, 이거 하는 게 맞나?
내가 말해줄게.
하긴 했어.
망합니다.
오케이 오케이.
아니 아니 아니.
오케이. 가세요 가세요.
아니 광질하면 돼 아버지. 아버지 광질하면 돼.
필립 씨 여기요.
아,
다 말해보겠습니다 저도.
나나양 뭐야 여기 나나양도 왔어?
어, 머싸야 나 돈 벌고 갈게. 미안하다. 야, 천 원이면 물고기가 몇 마리야?
사장님 어디 있지? 지금?
천 원 더 달아두겠습니다.
아니
아 됐다.
천 원 더, 천 원 더.
그러면 너무 복사버그인데.
달리면 넘어.
아이고 플레이님.
그건 맞긴 하지. 근데 어디 갔냐?
까비 까비.
농사하러 가셨나 본데?
이거 만진데요?
다주 어디 갔어? 다주?
고객님 이거
아, 다
아우 나나양님 너무 아쉽다.
저까지 갔는데 와.
아,
마마야, 저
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아쉽다. 아이고 사고씨 탈락 사고씨 탈락.
내가 진짜 나, 나 진짜 방금 일 층에 저 위까지 갔거든.
사고씨 탈락.
나 진짜 이번에 진짜 바로 갚을게.
사고씨 탈락, 탈락, 탈락.
아 나 근데 봐봐 여러분 저 봤죠? 저 방금 진짜 아까웠어요. 진짜 다 왔거든요. 저거 진짜 진짜 할만함. 아 솔직히 만 원 걸어도 될 것 같은데. 아 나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잠깐 기다려봐. 지금 있는 거 생활사리 다 팔아야겠다. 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침착맨님 저거 점프 도박 해보셨어요?
저거 확률이 너무 낮다고 그래서 안 했어요.
아 저 도박이 그게 아니라 지금 점프 도박 유행하는 거 모르시는구나. 데려가 드릴까요? 제가 지금 세간살이 팔러 가는 길이거든요.
어, 그 하면 돈 벌 수 있어요?
이거는 도박이 아니에요. 솔직히 말하면 도박은 왜냐면 확률에 걸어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. 이건 제 실력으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. 도박을 건다고 그렇죠.
실력으로 계속 버는 거예요?
왜냐면 만 원을 걸고 실력으로 클리어를 하면 열다섯 배로 돌아옵니다. 천 원을 걸면 만 오천 원 돌아오는 거죠.
저 안 그래도 돈이 좀 필요했거든요.
얼마 있으세요 혹시?
저 칠천 원이요.
아, 그러면은 계산상 한 백만 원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소개해드릴까요?
예.
따라오세요.
개꿀이잖아. 돈 왜 벌음?
아, 인정합니다. 인정합니다. 제가 침착맨님 인상 바꿔드릴 수 있어요. 근데 혹시 백만 원 버시면 저 기억해주세요. 고급 정보거든요.
백만 원 벌면 제가 일 퍼센트 떼드릴게요.
오케이. 자, 따라오세요.
아, 근데 이러면 일을 왜 함?
근데 이게 부의 재분배를 위해서 만드신 거래요. 그러니까 의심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아, 초보자한테 좀 유리한 건가?
그렇죠. 이제 돈이 너무 안 굴러가니까.
막 사귀거나 이러진 않네.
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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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. 저도 아까 거의 딸 뻔해서 지금 돈 만들러 가는 중이라.
아, 딸 뻔했어. <laughs> 그러면 잃었어요?
아, 정확히는 천 원을 잃긴 했는데.
아, 이제 알았어요? 어떻게 하는 건지?
이제 저 이제 버, 돈 생기면 이제 크게 걸려고 지금 돈 벌러 가는 거예요. 제가 한 명 데려왔어요. 길에서.
나나양님, 나나양님 돈 좀 빌려주세요.
아, 이런, 아 잠깐만, 이런 거 보시면 안 돼요. <laughs> 저 돈이 없.
네.
사장이 어디?
돈이 없나 봐요?
저 여기 도박장에서 탕진했습니다.
마마야, 내가 침착맨님 데려왔어. 하신대.
나 돈 좀 빌려줘.
아니, 사람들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좀 약간 다급해?
아, 예.
러너님 여기 손님 오셨어요.
아이고.
이러면 한 번 공짜로 하게 해주시는 거 맞죠?
아유.
아니, 사람, 사람들이 좀 약간 이상해.
아, 이분 침착맨님 데려왔습니다.
아니, 여기
제가.
다급해.
아니, 저희 여유스러워요.
그럼요.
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거 뭐?
아, 여기 점프 맵인데요. 돈을 걸고 점프를 했을 때 열다섯 배를 드립니다.
역시 행수님.
대박이죠.
성공하면. 예.
되게 쉬워 보이지 않아요? 되게 쉽던데요?
저, 저 할래요. 저 백 원어치만 하면 안 돼요?
저 최소 최소 금액 만 원이죠.
아이, 침 사장님.
구리로도 받아주나요? 구리 열다섯 배.
아, 사장님 왜 그러십니까?
아, 돈이 없어 내가.
아.
성공하셨을 때 삼십 퍼센트 주신다는 조건으로 제가 천 원 빌려드리겠습니다.
자,
아니, 이거 되면은 제가 오십 퍼센트 줄게요. 오십 퍼센트.
사장님.
아니 이거 아니 작물로 주시면 어떡해요 이거.
아니.
아이고 까비 까비.
아유 아버님 오늘은
누, 누, 누가 누가 이랬어요?
돈 벌어서 방문하면 되겠다. 지금 광물이 가격이 좀 올랐대.
속보 치무차쿠맨상 세간사를 다 파는 중.
내가 뭔가 한 명의 인생을 타락시킨 걸까? 난 그저 한 번 공짜로 뛰게 해줄 것 같아서 한 명 데려가면. 누구시지? 어? <laughs> 성공하셨어요?
아, 아니요. 거의 다 했는데 다 날렸어요. 근데 친구 데리고 오면 좀 더 시켜준대요. 미안해요.
제가 그러면- 그러니까요.
나나양님이 좋은 거 알려줬는데 돈 못 벌었어요.
저 너무 속상해요. 이런 이런 데서 이런 어부한 어부한 실분이 아닌데.
저 옷도 다 뺏겼어요.
어, 신발을 안 봤는데요?
옷이 없-
신발 나왔는데.
바지 하나 있어요, 바지.
아, 바지. 아, 이거 바지구나. 아, 갈치 좋다. 갈치 많이 사니까.
어, 어떻게 알았어 갈치 좋은지? 갈치 사실래요?
그럼 제가 갈치 하나 사겠습니다.
갈치 얼마예요?
제가 그냥 마음을 담을게요, 금액이. 자, 제가 여기 하나는 일 원을 담았고 하나는 좀 큰 돈을 담았거든요. <laughs> 왼쪽 가실래요?
아, 그래요?
오른쪽 가실래요?
아, 그래요? 저 잠깐만.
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틴틴틴틴틴틴틴틴틴틴틴틴.
잠깐만.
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
저 왼쪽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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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? 그러면 드리겠습니다. 바로 빼서 드릴게요.
예.
안 바꾸고. 이거 맞죠?
예.
이거 맞아요? 없어진 거?
예, 예, 예. 그거 맞아요. 던져.
아,
어, 뭐야, 그 왼쪽에 있는데?
아, 손님 왜 이러세요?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아, 손이 여기 있잖아. 여기 손이 그대로 있잖아. 이 손.
아이, 무슨 소리네, 아이.
네.
그럼 다음 갈치 들어, 다음 갈치?
아, 손이 그대로 있잖아. 이거 빨리. 알았어요. 다음 갈치. 또 있어.
딱 한 번만 더 해드리는 겁니다.
또 있어. 그럼 아예 내려놓으세요.
바닥에?
네, 바닥에.
아이, 저 방송 중이니까 거짓말을 안 하긴 한데. 저, 핫.
네. 한 개는 일 원, 한 개는 천 원.
잠깐만요. 이거를 금액을 좀 더 올려드릴게요.
갑니다. 어? 어?
자, 왼쪽, 오른쪽?
자, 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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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서 봐도 되죠, 멀리서.
아, 좀 다르게 생겼다. 지금 보니까 좀 오른쪽이 살짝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.
보는 게 왼쪽이 좀 빠르게 도는데? 가벼운가 봐. 아.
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세요, 침착맨님. 이거는 저녁 반찬으로 잘 먹겠습니다.
아.
나나양 완벽한 사기꾼으로 거듭났구나.
잠깐만, 계속 낚시하시나? 약간 쓸쓸한 뒷모습 봐야 되나? <laughs> 아, 왜 하필이면 비도 오는 거야? <laughs> 왜 이렇게 추적추적 비가 오는 거야?